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은 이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 음, 저도 잘은 못하는 게임이에요. 먼저 아이스크림 한 개가 easy고 두 개가 medium, 쪽 보통이네요. 이게 팥빙수 한 개가 hard, 어려운 거, super hard네요. 이거 팥빙수가 좀 큰 거는 super hard는 되게 많이 어렵다는 건데 제가 해, 한번 해봐서 아는데 easy, medium, hard는 대부분 다 쉬워요. super hard를 한번 제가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어, 카드가 여기 설명 카드고요. 일단 자, 잠깐만요. 설명 카드를 빼고, 자, 여기 보면 이게 적혀 있어요. easy 말고 medium 말고 hard 말고 super hard. 자, 아, 제가 이거 소개를 안 했네요. 자, 제가 이거 먼저 정리해 놓은 거고, 제가 이, 이 아이스크림 트럭이 이 path를, 아니 이 길을 이렇게 지나서 나가야 돼요. 이 막히는 길을. 그런데 제가 그거를 게임을 하는 건데요. 먼저 여기 자동차를 일단 빼겠습니다. Hard는 그래도 어려울 수 있으니 super hard는 일 단계부터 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먼저 이 그림에 따라 차를 배정해줘야 되는데요. 자, 오, 자동차를 이렇게, 그래도 좀 얘가 열로 나가니까 길은 좀 맞춰주는 게 이쁘겠죠? 음, 대부분 차 모양 같아야 돼요. 그래야지 좀 더 플레이하기가 쉬워가지고. 이렇게 보라색, 뭐 소방차도 있어요. 스쿨버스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노란색과 파란색, 초록색. 자, 여러분 남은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먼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이 얘가 아이스크림 트럭이고 얘가 열로 나와야 돼요. 자, 차는 들 수 없습니다. 그럼 제가 먼저 한번 시범 보여볼게요. 오, 음, 얘를 열로 밀고 소방차를 얘를 뒤로, 그 다음 음, 이거를 열로, 얘 뒤로 뒤로 뒤로. 그러면 아이스크림 트럭은 좀 앞으로 가게 되고요. 그 다음 이건 다시 앞으로. 음, 오, 잠깐만요. 지금 머리 터질 것 같아요. 오. 아, 너무 많이 앞으로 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제가 원래 여기 있었는데 한 칸만 오도록 할게요. 그 다음 보자. 얘들은 왜 있는 걸까? 오, 음, 여기 이 소방차가 문제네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 이렇게 하지 마세요. 짜잔! 뒤에는 다 정답이 있는데요. 먼저 P가, 아 맞다, 제자리로 되돌려야죠, 다시. 음. 자, 먼저 P가 위로 세 칸 간대요. 어, P가 소방차고요. 하나, 둘, 셋. 꼭대기로 가는 거고요. E가 옆으로 한 번. E가 이거네요. 이렇게 옆으로 한 번. O가 하나, 둘, 셋. B가 옆으로 두 번. B, C가 옆으로 두 번. 그 다음 D가 위로 두 번이네요. D 어디죠? 아, X가 옆으로. X가 이거네. 하나, 둘, 셋. 우와, 그래도 왔어요. 아까 방법이랑 비슷한데? 아니, 똑같은 것 같은데. A가 밑으로 두 개 간다. 어, 똑같은데. D가 밑으로 두 개. 이게 두 개. C가 세 개. 하나, 둘, 셋. B가 세 개. 하나, 둘, 셋. 음. D가 두 개네요. 위로. D가 음, X가 뒤로 두 개. 왜 계속 왔다 갔다 하죠? O가 위로 세 개, E가 옆으로 세 개. 잠깐만, 대충 정답 나온 것 같아요. 여기선 안 보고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자, 여기 소리, 여러분들도 정답 나왔겠죠? 얘는 앞으로, 얘도 앞으로. 그러면 아이스크림 트럭은 아이스크림 배달 성공! 여러분들, 이 게임 생각보다 재밌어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